주일 저녁 예배는 우리가 정기 제직회로 모이는데, 특별히 정기 제직회를 앞서서 우리 제직들에 대한 이 짤막한 이 교육 시간 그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이 과 이 영광스러운 이 제직 제이 과 제직들의 생활에 대해서 오늘은 살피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사실은 이 제직들의 생활은 크게 세 가지 챕터로 돼 있어서 이 내용을 이 시간에 다 다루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가능하면은 재직회가 있기 때문에 또 재직회도 해야 하고, 또 가능하면은 모이는 시간을 가능하면은 이렇게 단축시키려는 그런 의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까 읽은 그 성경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어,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 말씀이죠. 우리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저희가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clears throat> 여러분, 이 우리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 중에 특별히 부름받은 이 직분자들을 가리켜서 여러 제자를 써서 직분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직분자이기 이전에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어, 우리 그 학제가 다닌 모교의 신학교에 그런 글귀가 있어요. 이 학자가 되라, 신자가 되라, 인간이 되라, 이제 그런 글귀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기본적인 부분이죠. 목사뿐만 아니라 성도들도 우리가 시민으로서의 삶도 있고, 또 성도로서의 삶도 있고, 또 직분자로서의 삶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가 공통의 그런 삶을 함께 살아가는 거죠. 특별히 이 직분자이기 이전에 내가 믿음의 사람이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직분을 감당하는 것보다도 먼저 내가 가진 기본적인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문제예요. 근데 우리들이 사실은 <clears throat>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믿음의 어떤 원리보다도 어, 내가 무엇을 하느냐에 더 집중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손해를 보는 거죠. 신앙적인 손해를 보고 일은 하는데 굉장히 공허하고, 목사인 저도 그런 경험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먼저 어, 목사인 저 자신이 영적으로 은혜 받는 그런 상태가 돼야 하고, 그런 은혜 받는 삶이 나에게 이루어진 다음에 말씀도 전하고 사역도 하고 이렇게 돼야 하는데, 이제 나 자신의 영적인 그런 풍성한 공급이 없이 자꾸 사역하는 그런 쪽에만 집중을 하다 보면은 굉장히 메말라요. 이제 그러면은 이 심령이 갈라지게 되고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는 목사인 저 자신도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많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항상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게 되었다는 그 기본적인 그 믿음, 그 신앙이 저에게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일단 그것에 대해서 저는 너무너무 감사하거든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인간으로 살아가느냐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우리 지역 같은 경우는 우리 교회 식구들이 다 이 좁은 지역에서 어울려서 살아가기 때문에 여러분 다 그 사람이 누군 줄을 알아요. 그래서 굉장히 처신하기가 어렵고, 문제는 우리들가 우리가 성도라고 하는 옷을 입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직분자가 되기 이전에 내가 어떤 직분자가 돼야 하느냐, 단순히 내가 어떠 어떠 어떠한 직분을 맡는 것이 모두가 아니라 그 직분을 어떻게 감당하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처음 생각할 것은 바로 믿음으로 하는 신앙생활의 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 성도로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느냐, 이 믿음으로 하는 신앙생활의 자리가 중요하다. 오늘 그 부분을 잠깐 살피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먼저는 우리가 성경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믿음의 자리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내게 어떤 가능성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우리는 아예 가능성이 없는 존재였어요. 죄에 빠졌고 그 죄로 인하여 완전히 죽은 자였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말씀을 보면 그런 우리를 가리켜서 바울 사도는 허물과 죄로 죽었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간혹 그런 기도를 하잖아요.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인을, 이런 표현을 하는데 뭐 꼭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좀 냉정하게 표현을 하자면 우리는 이미 죽은 자였어요. 죽은 자였는데 살려주신 거예요. 그런데 죽은 자에게 무슨 가능성이 있어요? 죽은 자에게는 아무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셔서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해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하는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존해야 한다. 성숙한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만 의지해야 됩니다. 다른 것 따르면 안 돼요. 내 생각, 내 방법, 내 자존심, 여러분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의 이 올무에 갇혀가지고 평생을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저는 그렇게 불쌍하게 사는 사람을 너무 많이 봤어요. 평생을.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믿음. 내가 먼저 믿음으로 자유함을 얻는 거죠. 우리 제직들은 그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또 믿음으로 하는 신앙생활 자리 두 번째는 우리가 성경 한번 읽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믿음으로 하는 신앙생활은 성숙을 지향해야 돼요. 미숙하면 안 돼요. 직분자가 미숙하잖아요. 큰일 납니다. 그 공동체가 끝나는 거예요. 미숙한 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미숙한 사람이 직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사실 평소에는 잘 모르죠. 그런데 어떤 상황이 되면 직분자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회가 어떤 중요한 큰 일을 앞두고 있다든가 계획하고 있다든가 그리고 기도하고 있다든가, 우리들이 교회가 목표하고 교회가 나아가야 할 그런 방향이 분명한데 그러지 못하고 성숙하지 못한 사람이 직분을 맡고 있잖아요. 그러면 두고두고 골칫거리가 되고 방해거리가 됩니다. 우리들이 성숙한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성숙한 건 뭐냐면 다 녹아들고 다 스며들고 다 어우러져요. 미숙한 것은 다 뾰족뾰족하고 다 드러나요. 여러분, 이것은 시간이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타고난 인격과 교양이 해결해 주지 않아요. 믿음밖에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믿음이라고 하는 집은 우리가 가진 교양과 인격의 터 위에 그 믿음의 집을 짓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직분을 가진 사람의 교양과 인격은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미숙하냐? 그러면 나는 참 내가 속한 교회에 나는 엄청난 문제, 문제덩어리다. 그렇게 보시면 틀림이 없어요. 그런데 성숙하냐? 아, 그러면 그분은 모든 일에, 모든 사람에, 모든 환경에 다 녹아들고 다 어울려져서 불편부당하지 아니하고 모두에게 공감을 주는 그런 분이 바로 성숙한 사람들이죠. 교회 안에는 어떤 사람이 필요할까? 여러분, 이 지상의 지상교회는 조직교회입니다. 이 지상교회는 천상의 교회하고는 달라요. 여전히 우리들이 죄된 성품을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온전하지가 않아요. 우리에게 이미 구원이 왔지만 아직도 우리에게는 미숙함이 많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제직들이여, 성숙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음으로 하는 이 신앙생활의 자리, 제직들이 무엇을 멀리해야 할 것인가, 이거 잠깐 살피려고 합니다. 먼저는 논쟁을 좋아하면 안 돼요. 논쟁을 좋아하면 결과가 썩 아름답지 못합니다. 또 이기적인 태도는 안 돼요. 내가 손해보고 내가 포기해야 돼요. 근데 이게 날카로워가지고 절대로 포기가 안 되지. 내 자존심 포기하지 못하고 그거 건들면 진짜 죽을 때까지 안 잊어버리더라고. 죽을 때까지. 누가 그래요? 내가 그래요? 내가 김 목사가 그래요. 참 저도 저도 참 반성을 많이 하는데, 제가 잘 안 잊어버려요. 이게 참 문제예요. 그래서 늘 기도하죠. 근데 기도하다 보면 또 잊어버리게 되고, 이제 그런, 그런 것들이 과정이죠. 아, 내가 조금씩 더 나아져 간다. 그러다가도 또 어떨 때는 또 빼토롬 해가지고 또 나를 못 이기고, 그게 다 뭐냐면 이기적인 태도예요. 야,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들고 사역을 하고 주의 종으로 살아간다고 하면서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이기적인 태도를 못 버리고 살아갈 것인가. 저를 자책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사실은 그전에는요, 그전에는 제가 후회되는 일이 별로 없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신앙생활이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음, <clears throat> 우리 집안에 어떤 신앙적인 분위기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리고 믿음이 뭔지 알았던 것도 아니고, 교회 생활이 익숙하지도 않았어요. 어느 날 갑자기 교회에 던져진 거예요. 제가 어느 날 갑자기 느닷없이 교회를 다니는데, 느닷없이 교회를 다녀가지고 은혜를 받은 거예요. 말씀의 은혜를 받고 교회가 너무 좋고 예배가 너무 좋아. 그래서 교회 학교 교사 직분 맡고, 또 교회에서 무슨 일이 있으면, 제가 대학교 삼 학년 때 우리 중등부 교회 학교 중등부 지도부장을 했다니까 파격적이었어요. 심지어 담임 목사님이 제가 대학교 가니까 대학교 이 학년 때 저를 일반 대학 다니는데, 신학생도 아니에요. 일반 대학 다니는데 저를 교육전도사로 채용한다 그랬어요. 이제 장로님들이 신학생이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하냐. 그래서 이제 그 뜻은 이제 물론 담임 목사가 필요로 하면 그렇게 할 수 있기는 하지만 일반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되지는 못했어요. 그만큼 교회가 너무 좋고, 그러니까 굉장히 막 꽃피우는 믿음이죠. 믿음의 원리로만, 믿음으로만 살아가니까 좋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고 요즘 보니까 제가 하, 왜 그랬을까? 금방 지나놓고도 왜 그랬을까? 이게 참 후회하는 일들이 점점 많아져요. 뭘 좀 깨달은 것일까요? 아니면 뭐 저보다 연배가 훨씬 많으신 분들 앞에서 표현하기는 죄송합니다만은, 이게 시간이 지나가고 나이가 차가면서 사람이 점점 또 좀 줄어드는 것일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이기적인 태도는 제직들이 멀리해야 할 일이에요. 이기적인 것을 버리자. 이타적인 사람이 되어야 한다. 세 번째로는 질투심이 강하면 안 돼.
교회는 직분을 따라 하나님이 직분자는 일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교회 안에는 여러 직분자들이 있지만 그 중에 또 이런 일을 맡기고 저런 일을 맡기기도 해요. 어떤 이는 시간이 있고 어떤 이는 물질이 있고 어떤 이는 재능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런 자기에게 주어진 그 은사에 따라 봉사하고 교회를 섬깁니다. 그러면 나에게 없는 것을 어느 누군가가 헌신한다면 그 일에 대해서 오히려 격려하고 감사해야 하고 그래야 하는데, 이게 교회 안에 질투심이 질투심이 강하면 안 돼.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는 일은 이건 참 교회가 힘들어지는 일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시기하고 질투하면 안 된다. 또 네 번째로는 정직해야 합니다. 우리가 완벽하게 정직할 수는 없어요. 우리는 연약한 죄인들이에요. 그렇지만 우리는 정직한 사람으로서, 정직한 재직으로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봉사해야 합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사람 앞에 정직하고 교회 앞에 정직하고. 그래서 제가 간혹 그런 말씀을 드리잖아요. 성도들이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도 저울추를 속이면 안 된다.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물질은 건강하고 깨끗한 물질이어야 한다. 그래서 깨끗한 부자, 청부가 되어라 하는 그런 말씀을 간혹 드리기도 하죠. 진짜 문제는 뭐냐면은 뒤에서 말하는 재직이에요. 말이 많아. 말이 많아요. 이 간혹 집회를 가거나 이렇게 보면은 그 교회 문제거리는 다 어디서 나오냐면은 뒤에서 말하는 사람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앞에서는 말 못해. 그 뒤에서는 말해. 끼리끼리 모여가지고 수근수근거리고, 이것은 교회 안에서 아름답지 못한 일이다. 그래서 재직들로서는 피해야 할 것, 논쟁을 피하고 이기적인 태도를 피하고 질투심을 버리고 정직하면서 뒤에서 말하지 말고 수군거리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는 우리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입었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증거하였도다. 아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랬습니다.
싸움 싸우라고 하니까 싸움하는 사람 되면은 안 돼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선한 싸움이에요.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그 삶의 일생이 선한 싸움을 싸우는 거예요. 바울이 자신의 마지막 저서인 디모데후서를 보면 디모데후서 사 장이 바울이 이 땅에서 마지막 기록한 그런 성경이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자신이 어떤 고백을 합니까? 나는 나의 달려갈 길을 모두 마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다 싸웠다 그랬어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성도의 삶은 끊임없는 영적인 전투예요. 일평생 영적인 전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런 고백을 하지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이 사망에서 나를 구원해 내랴. 그리고 자신 안에서 그 두 가지가 항상 싸운다고 하는 것을 바울 스스로 절감하면서 고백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광대교회 모든 재직 여러분들은 믿음의 자리에 든든히 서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언제나 믿음으로 하는 신앙생활 자리에, 신앙생활의 자리에 든든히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주제는 예배와 헌금에 관계된 건데 이제 다음 시간에 계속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 부활주일, 우리 주님께서 사망의 모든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사신 부활주일 이 저녁에 사랑하시는 제직들이 하나님 앞에 어떤 믿음의 자리에 앉아야 하는가, 제직들의 생활에 대한 말씀을 잠깐 살폈는데, 말씀을 전하는 부족한 종도 이에 해당하는 부족함이 너무 많고 말씀을 듣는 제직들도 아직도 미흡한 것들이 많은데, 주님, 우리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 가운데 말씀과 기도로 정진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답고 복된 믿음의 자리에 잘 앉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간관계와 사회생활과 교회생활과 신앙생활과 직분자로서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공적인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